안녕하세요. 음식과의 정면 승부 한끼대첩입니다. 오늘은 팽이버섯을 이용한 간단한 볶음 요리와 몇 가지 재료와의 융합으로 영양까지 챙길 수 있는 소소한 팁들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재료 손질부터 그릇에 담아내는 시간까지 10분이면 끝나는 팽이버섯 볶음으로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 팽이버섯의 밑동을 포장재로 잘라내고 버섯덩어리 그대로 세척한 후에 가닥가닥 떼어냅니다. 순서가 바뀌게 되면 세척하는 과정 중에 유실되는 버섯들이 생기고 떨어져 나가는 조각들이 여러분의 혈압을 오르게 합니다. 팽이버섯과 궁합이 좋은 첫 번째 재료는 당근입니다. 편으로 손질한 후에 얇게 채 썰어주시고 볶음 요리에서 생기는 느끼함을 잡기 위해 청양고추와 홍고추를 하나씩 준비해주세요. 청양고추는 반으로 갈라 씨를 털어내고 홍고추는 열십자 모양으로 칼집을 내어 손질해줍니다. 재료 준비가 끝났으면 본격적으로 볶아보겠습니다. 팽이버섯과 궁합이 좋은 두 번째 재료, 올리브오일을 2스푼을 두르고 당근부터 볶아줍니다. 팽이버섯과 당근을 올리브유에 볶아서 섭취하게 되면 혈관 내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불포화지방산이 더욱 풍부해지게 됩니다. 당근이 익으면서 부드럽게 휘어지면 소금 한 꼬집으로 살짝 간을 해주고 다진 마늘 반 스푼을 함께 볶아줍니다. 이어서 팽이버섯을 넣고 올리브오일 한 스푼을 더 넣어준 후 소금 반 스푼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버섯에 숨이 죽으면 손질해 둔 고추를 넣고 후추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팽이버섯은 고지혈증 완화와 항암 효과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혈관 내 노폐물을 배출하는 팽이버섯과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당근을 함께 섭취하면 고지혈증 완화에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대로 만들어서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끝.